카스트룸 센트리 구출 작전. 미츠코, 준비됐나? 슬슬 출발하자. 왔나? 마침 출발하려던 참이었어. 그래, 배양이라도 하려고. 드디어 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데 가만히 있을 수 있어야지. 그러고 보니 아직 안 물어봤군. 제국에 무슨 원한이 있길래. 아, 미안. 떠올리기 싫으면 굳이 말 안 해도. 아니, 괜찮아. 어차피 나도 당신들한테 한번 말하고 싶었거든. 흔해 빠진 이야기니까 재미는 기대하지 말고. 난 제국군 때문에 가족을 잃었어. 우리 어머니는 항상 웃음을 잃지 않는 사람이었지. 나랑 여동생을 정말로 사랑하셨고. 그런데 전쟁통에 제국군에게 붙잡혀서 결국엔 여동생과 함께 절벽에서 몸을 던졌어. 내 눈앞에서. 벌써 몇 년이나 지난 일이야. 알라미고가 함락됐을 때였으니까. 난 제국에게 복수하기 위해 무언가가 됐는데 이래봬도 노력은 많이 했지만 결국 이런 건 아무것도 없지 뭐야. 하지만 당신들을 본 순간 직감했어. 내가 하지 못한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clears throat> 미안하지만 우린 동료를 구출하러 가는 거지. 카스트룸 센트리를 공격하러 가는 게 아니야. 알아 알아. 하지만 무사히 구출한 다음엔 제국과 한바탕 할, 할 거잖아. 그렇게 되면 결국 내 소원은 이루어진 거나 다 마찬가지지. 내 소원 대신 복수해줄 사람을 찾는 것이었으니, 내 소원은 대신 복수해줄 사람을 찾는 것이었으니까 당신들은 알 수 있을 거야. 자네 손으로 직접 복수하고 싶다는 생각은 없어? 제국이 밉잖아. 그럼 우리랑 같이. 하하, 난 끼워줘서 고맙지만 난 안 돼. 뛰어내리기 전에 어머니가 칼로 내 등을 베었거든. 같이 죽으려고 한 거겠지만 그 후로 싸울 땐 몸이 굳어서 움직이지 않아. <laughs> 내가 일방적으로 비는 소원이니까 부담은 갖지 말고. 난 너희가 있는 것만으로 만족했거든. 작전이 성공하길, 동료들도 무사하길 빌지. 잘 다녀와. 가볍게 날아가서 가볍게 때려부수고 오라고. 화이팅. 제국의 세력이 커지면 세상에 남는 건 비극뿐이지. 이런 전쟁은 한시라도 빨리 끝내야 해. 에오르제아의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먼저 민필리아를 구한다. 그리고 전쟁을 끝내자. 우리 손으로. 끄덕. 좋아, 이제 출발할 시간이다. 지금부터 카스트룸 센트리에 전입해 민필리아와 동료들, 동료들을 구출한다. 나와 빅스 그리고 웨지 셋은 먼저 카스트룸 센트리 부근에 대기하고 있겠어. 자네도 준비를 마치는 대로 와. 참, 제국군 복장으로 갈아입는 건 잊지 말고 이건 침입작전이라는 걸 명심해. 침입작전.
오, 제법 잘 어울리는데? <laughs> 뭘 부끄러워하고 그러나. 어울린다고 하면 좀 그렇지 않나? 제국이랑 어울린다고 하면 안 되지. 이대로 전진하면 곧 카스트룸 센트리에 도착할 거다. 몇 시간 전에 제국군 소대가 경계 근무를 서기 위해 센, 카스트룸 센트리 밖으로 나갔어. 나랑 알피노는 남아서 경계부대의 주의를 끌 테니 자네들은 기대하는 병사인 척하고 잠입하도록 해. 무슨 일이 있으면 자네의 링크펄로 연락하지. 연락을 놓치지 않도록 항상 신경 쓰고. 슝. 안착! <laughs> 잘 타네. 외지가 마도암호를 타고 앞장선다. 녀석한테서 멀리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해. 참, 그리고 요새 안에서는 절대로 제국 병사 군복을 벗지 마. 그랬다가는 목숨을 보장할 수 없으니까. 방금 전까지 이다와 야스톨라도 있었는데 뭔가 이상한 걸 봤다면서 먼저 가서 조사해보겠다더군. 두 사람이 자네한테 전해달래. 조심하라고. 슬슬 경계를 나간 소대가 돌아올 시간이다. 자, 어서 가. 나도 한마디 하겠는데 무사히 돌아와라. 성공을 빈다. 쟤네들은 왜 투구 안 씀? 나만 씀 왜? <laughs> 배웠지. 아이고, <clears throat> 더빙이다.
어쩌면 이렇게 끈질기지? 그렇게 입 다물어도 좋을 거 없다니까. 당신들이 가진 초월하는 힘. 우린 그 힘이 필요해. 그래서 이것저것 물어보고 싶거든. 어차피 당신들 목적은 야만신을 없애는 거 아니야? 우리가 그걸 대신해 주겠다는데 왜 고집을 부리는 거야?
왜겠어. 아이고, 겁나 때리네. 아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아프겠다.
여기서 순순히 털어놓고 편하게 죽을래? 아니면 온갖 치욕을 당하면서 괴롭게 죽을래? 어느 쪽이 낫겠어? 새벽의 혈맹맹주 민필리아. 초월하는 힘을 가진 당신 몸을 구석구석 살펴봐야겠어.
그걸 본다고 아나?
거긴 너! 이 녀석들을 야영지로 데려가. 카스트룸 메리디아눔 연구실로 보낼 거니까.
아, 연구실에서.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돌아왔습니다. 헛, 제국측 경례! 어이쿠, 실례했습니다. 아이, 그게 갑자기 포로를 이송하라고 해서 그 준비를 하는 중이었습니다. 아, 포로는 지금 물자 보관칸에 갇혀있을 겁니다. 여러 사람이 있었는데 한 손만 이송한, 한 명만 이송한다고 하더군요. 나머지 포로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음, 제국측 경례! 음, 수고 많군. 제국군에 몸담은 이상 경례는 항상 잊지 말 것. 어? 포로는 어떻게 되었냐고? 새벽에 혈맹 포로놈들을 말하는 거라면 전원 다 물자 보관탑에 처박혀있지. 고아, 너도 빨리, 너도 빨리 그, 너도 그걸 정비하러 가도록. 가이우스 각하께서 직접 내리신 특명이잖아. 경례. <clears throat> 근데, 너 그래, 그 경례를 받고 싶어. 너, 너도 포로로 잡혀온 그 귀여운 여자애 봤어? 에? 금발 여자? 뭔 소리야? 내가 말하는 건 그 라라펠 여자애라고. 아, 꼭 안아주고 싶을 정도로 귀여웠는데 다시 보고 싶지만 열쇠는 대장님이 관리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요. 귀여울 수 있지. 열쇠 주세요! 물자 보관탑으로 가는 열쇠. 너 같은 일개 병졸이 포로 유치장에는 무슨 볼일이지? 설마. 뭐 기우겠지. 제국군 인증 열쇠는 여기에 있다. 담당 부대는 네 놈이 간다고 내가 연락을 넣어주지. 제가 누, 누군지 알고 연락을 넣어놔요. 제 이름은 아세요? <clears throat> 예상대로 경비가 삼엄하군. 이 장벽을 열려면 전용 열쇠가 필요한 것 같아. 열쇠 구해왔지롱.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대놓고 움직여도 모르는 게 그냥 서로 얼굴을 잘 모른대요. 애초에 좀 많이 많이 돌려 돌려 해가지고. 종족 그 손 놓지 못해요? 저기 봐, 민필리아님이다. 다른 사람들도 있어. 다행이군, 살아있었어. 당신들 목적은 내가 가진 힘 아닌가요? 그럼 나 혼자만 끌고 가면 되잖아요. 다른 사람한테, 다른 사람들한테 손끝 하나라도 댔다간 이 자리에서 혀를 깨물겠어요.
타타루씨, 지금 구하러 간다. 너 이 자식. 하지만 경비가 저렇게 삼엄해서야. 싸워야지. 뭐 별 수 있나? 아니 어차피 얘네들 서로 얼굴 모르니까 얘네한테 뒤집어 씌우면 되지 않아? 여기는 제삼 분대. 무슨 일이냐? 뭐야? 마도리포를 강탈당했다고? 에오르제아 오랑캐들이 활동하고 있나 보군. 그런데 왜 지금 그런 정보가 지금... 뭐시? 놈들이 아군을 가장해 이 요새에 침입했다고? 지금이다. 가자! 빨리 얘기해. 침입자다 하고 얘네들을 뒤집어 씌우라고. 누, 누구냐? 설마 빼앗긴 마도리포라는 게 이건가? 저, 전원 공격! 침입자를 해치워라! 아니 쟤네들한테 뒤집어 씌우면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와주, 와주셨군요. 지금 구해드리겠습니다. 모두를 해방하십시오. 함께 무기를 드는 것이 우리의 숙명이니. 미츠코, 빨리 우리를 풀어줘. 근데 미안한데 애들이 다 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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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니 같이 싸워야 되는데 풀 수가 없네. 결국 풀지도 않고 싸웠네요. <clears throat> 미츠코님 정말 정말 무서웠어요. 아우. 타타로 목소리 하기 힘들어. 우릴 구하러 왔군요. 그러다 당신들까지 큰일 나면 어쩌려고 그랬어요. 하지만 고마워요. 붙잡힌 사람은 이게 다예요. 조금 다치긴 했어도 다들 무사해요. 누구 산크레드 본 사람 없어? 산크레드가 안 보여. 어서 탈출을. 우리는 아직 가시덤불 안에 있습니다. 맞긴 하죠. 적진이니까 여기는 아직. <clears throat> 침입자에게 민필리아를 빼앗겼다고? 너희들은 대체 뭘 하고 있었던 거냐? 카이오스 각하의 군단병이라는 놈들이. 당장 병사를 보내 요새 밖으로 단 한 걸음도 못 나가게 해라. 쥐새끼가 들어왔군.
제십사, 십사 군단 분, 분견대장 리리아 사스 유니, 유니우스. 정말로 여기 있었군요. 이다. 당신 정말로 눈이 좋네요. 놀랐어요. 저렇게 하얀 갑옷을 입었는데 안 보일 수가 있겠어? 게다가 제국에서 유명한 달, 달마스카 마녀 정도는 나도 알고 있거든. 새벽의 혈맹의 현인들이로군. 어떻게 여기까지 들어왔지? 그들이 소란 피워준 덕분에 생각보다 쉬웠죠. 화물칸이 좀 좁긴 하더라. 그리고 추워. <clears throat> 수송용 마도열차에 숨어들었나. 무능한 경비놈들. 민필리아의 구출은 그들이 해줄 거고 우린 당신을 처리하러 여기에 왔지요. 정보를 모두 알아냈어요. 모래의 집을 습격해 동료들을 죽이고 민필리아를 납치한 게 당신이었다는 걸. 모두 다 죽였, 죽었어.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야. 당신은 이 에오르제아를 위협하는 존재. 미안하지만 여기서 사라져줘야겠어요. 리위아님, 너, 너희들은 뭐냐? 치, 시간이 다 됐군요. 이다. 뭐야, 싸우지도 않고 도망가 그러면? 오, 피했어. 이쪽에도 침입자가 있다! 쫓아라! 각하께선, 각하께선 어디 계시지? 그 남자와 같이 지하 격납고에 계십니다. 당장 연락해라. 상황을 보고해. 예! 이런 추태를 보이다니. 찾았다! 침입자다! 포위해! <clears throat> 저는 못 참겠습니다. 타타르 씨는 제가 지킬 겁니다. 빅스, 뒤를 부탁합니다. 이 자식 사랑꾼이는구만. 왜지? 기다려, 안 돼! 아이고야. 그냥 문 닫는 거면 닫지. 왜. 젠장, 민필리아님은 내가 지키겠다. 놈들을 막아줘. 으흠.
오케이, 갑시다. 제국 병사를 쓰러뜨리고 탈출하라! 침입자로 전원 긴급 배치! 전자로 놓치지 마라! 어, 어느 데가 있었네요. 이 마도병기는 어떤 다른 힘의 수호를 받는 것 같습니다. 미츠코! 근처에 강화장치가 있을 거야. 찾아, 찾아서 박살을 내버려. 아, 저기 있다. 컷. 누가 적의 기지를 할까봐 마도병기가 끝도 없이 있어. 모두 강화장치의 효과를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장치는 어디에? 십자놈들 반드시 죽인다. 이 콜로서스로. 저건 신용마도 암호인가? 또 찾아야 될 거 아니야. 다들 조심해요. 또 어딨어? 괜히 찾아다녔네. 아군이 우세하나 궁지에 몰린 쥐는 고양이를 무는 법. 덩치만 큰 깡통 자식, 이거나 먹어라! 완료. 아, 뒤로 오는 것보다 앞으로 가는 게 좀 더 낫겠긴 하겠다. 두 명밖에 없으니까 앞은. 는 그냥 둘러싸였네요.
금발 여자 말고는 죽여도 된다. 쏴라!
오,
뭐야?
야시톨라! 늦어서 미안해요, 민필리아.
오,
파파리모, 민펠리아! 이다! 왜 이제 와, 이다?
이재훈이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무사해서 다행이야. 자, 그럼. 좋아, 어디 한번 해볼까? 하지만 수가 너무 많아.
적진이니까 아무래도. 탈출해 왔군요.
이 멍청아! 저걸 놔두고 도망쳐?
어쩔 수 없었습니다. 때로 달려들면 질 게 뻔하단 말입니다.
긴급 탈출하고 도망갔네요.
뭐야?
나다, 시드. 들리나?
아, 네, 들립니다.
다섯을 세고 거기서 뛰어내려. 알았지?
네. 하나, 둘, 셋, 넷.
오,
아, 지금 쓰는군요.
사, 삼, 이.
왜 각자세요, 근데? 일! 아, 내가 일 해야 되는구나. 아이고, 제압당했네요. 저건.
에오르제아 위정자들의 연설을 듣자 하니 나약하고 무의미한 말뿐이더군. 뻔한 연기를 하는 무능한 위정자와 거기에 환호하는 우매한 백성들, 참으로 우습구나. 새벽이여, 알고 있느냐? 필요한 것은 오직 힘이다.
음, 지카라.
백성을 지키고 이끌어 이 땅을 구원할 진정한 힘!
바로 내가 가진 그 힘이지.
야만신을 제압한 이 힘이 에오르제아를 구원할 것이다. 똑똑히 알아두어라.
힘이 전부로군. 내가 너보다 세면 내가 정이겠군. 어이구, 레이저빔이 나가는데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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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빔이 나가요.
방금 그건
어머머머.
야만신 가루다를 물리친 그 무기인가?
알테마 웨폰 벌써 완성됐군요.
알테마 웨폰.
알라미고에서 발굴된 고대 알라그 제국의 유산이죠. 모든 야만신을 무찌르고 온 세상을 불태울 수 있다는 절대적인 힘이에요. 제국은 그 힘을 앞세워서 에오르제아의 복종을 요구하려는 거예요.
오.
가이우스, 이놈의 자식이!
이럴 수가. 가이우스 옆을 보게. 저자는 하늘사도 아시엔일세.
아시엔.
게다가 저 검은 옷을 보니 어둠 속의 이형이라 불리며 아시엔들을 통솔하는 상급 존재로군.
상급자 아시엔.
그렇다면 저자가 바로 아시엔 라하브레아군요.
라하브레아씨. 산크레드였습니다.
산크레드?
배신자였군요, 산크레드.
말도 안 돼. 산크레드가 아시안 라하브레아였다니.
저런. 아니, 그걸 왜 파괴해요?
더는 못 버텨. 탈출한다!
산크레드!
배신자의 이름을 그렇게 크게 부르지 마라. 얘 왜 정체를 왜 드러냈지? 그냥 몰래 가서 다시 잠입할 수 있었는데. 잠입할 필요가 없다 이건가 이제? 몰래 잠입해서 새로운 위치도 알고 그래야지. 배신자답게. 이 배신자야.
산크레드가 아시엔 라하브레아였다니.
나 언제 옷 갈아입냐 이거.
산크레드에게 아시엔 조사를 맡긴 건 나였네. 왜 눈치를 못 챘을까? 정말 한심하군.
야, 그거 비싼 거야.
적한테 우리 정보를 고스란히 넘겨준 셈이잖아. 진짜. 제국의 최종병기 알테마 웨폰은 완성되었네. 야만신도 손쉽게 제압할 정도로 엄청난 힘과 화력을 지녔지. 이 사실을 한시라도 빨리 에오르제아 동맹군에 알려야 해. 좌절하고 있을 때가 아닐세.
여보세요? 아, 네, 나예요.
어쨌거나 다들 무사히 모였군.
민틸리아. 걱정 많이 했죠? 덕분에 괜찮아요. 그건 그렇고 저번에 부탁한 건 다 됐나요?
아무리 강한 적이라도 함께 싸우면 이길 수 있네.
갑자기 미안하지만 가져다 줬으면 해서요.
우리 새벽의 혈맹이라면 할 수 있어.
왜 각자 할, 알아서 할 얘기 아니야?
아, 그래요. 알겠어요. 고마워요.
우선 에오르제아 각 나라에 알려야 해.
아, 크루루 위원장님, 할아버님께도 안부 전해주세요.
야마신 가루다는 사라졌으며 새벽이 다시 일어났다고 말일세.
각자 하고 싶은 말 해.
앞으로 벌어질 싸움에서는 자네가 중심이 될 걸세. 잘 부탁하네.
저요? 아, 저요?
끊을게요.
<clears throat>
자, 각 나라의 수장을 만나러 가볼까요?
에오르제를, 에오르제아를 통치하는 자들에게 우리를 우습게 보고 있군. 그건 이미 레이너에게 지시를 내렸다. 그래, 흑아단 전군에게 비상소집 명령을 내려라. 슬라피어진에게 함대를 준비, 준비를 서두르라 전하도록. 곧 로타노 해가 거칠어질 것이다. 이상 통신 끝. <clears throat> 그쪽은 괜찮나? 엘린 로열 대장에게 맡겨뒀다. 불멸대 지휘는 문제없어. 이슈가르드에서 연락은 왔나요? 아니, 아무 얘기도 없어. 쌍사당에서 특사를 보냈으나 그래요. 허사로 끝났군요. 이 판국의 교황은 언제까지 침묵할 셈이지? 전쟁신 할로네를 수호신으로 섬기는 주제에 꼴사나운 놈들 같으니라고. 불러도 오질 않으니 어쩔 수 없구나. 우리 에오르제아 도시군, 도시군사 동맹끼리라도 논의를 진행해야 할 터. <clears throat> 음, 다 이렇게 모였. 각국 총사령부 수장이 그대들을 이 자리에 모은 건 다름이 아니라 갈레말 제국 제십사 군단장 가이오스 반, 반, 반 바일사르라는 자가 보낸 서한 때문이니라. <clears throat> 다 받았군요. 에오르제아의, 아니 전 세계의 야만신 문제를 단숨에 해결할 수 있는 최종 병기 알테마 웨폰이라. 제국의 말을 따르면 모든 야만신을 제거하고 에오르제아의 진정한 안녕을 가져다 주겠다. 그러나 이를 거부하면 그 칼끝이 너희를 향할 것이다.
따를 것인가, 저항할 것인가. 이것은 에오르, 에오르제아 전체에 대한 제국의 협박, 각국이 각자 결론을 낼 문제가 아니다. 도시 군사 동맹에서 이탈한 산악도시 이슈가르드를 제한다 해도 우리끼리 하나된 답을 내리지 못한다면 에오르제는, 에오르제아는 다시금 불길에 휩싸일 것이야. <clears throat> 고마워요, 미츠코. 뭐라고 감사를 해야 할지. 산크레드 때문에 솔직히 아직 마음이 가라앉지 않았어요. 하지만 고민만 하고 있을 순 없죠. 제국을, 알테마 웨폰을 막지 못하면 이 땅에 미래는 없어요. 가요. 수장들이 있는 곳으로.